어, 저희가 이제 오늘하고 내일이면 이제 여기 학교에 이제 커뮤니티 학교에 이제 어, 식사 제공은 끝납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제 금요일까지 하고 끝내기로 했는데 어제 갑자기 제안이 하나 들어왔었어요. 지금 여기 있는 친구들은 운동회라는 것을 모르잖아요. 어떻게 보면 학교도 지금 처음 다니는 거고, 여기는 학교는 정식 학교는 아니에요. 정식 학교는 아니고, 근데 애들이 애들한테 좀 조금 더 좋은 추억을 하나 만들어줄 수 있는 게 뭐가 없지 않을까 해서 했던 얘기 나왔던 게 운동회를 한번 해주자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운동회를. 그래서 어, 운동회를 하게 되게 되면 부모님들이랑 다 주변에 같이 있는 사람 다 같이 이제 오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선물도 좀 많이 좀 저희도 준비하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그래서 지금 아침에도 식사하면서 이제 점심에 이런저런 선물은 뭘 했으면 좋을까 이제 또 부모님들이랑 같이 오니까 아예 그냥 아이들 따로 뭐 부모님 따로 이렇게 줄 게 아니라 우리가 이제 주의 의견을 일단 점심 식사 하시면서 좀 내주시면 우리가 준비할 수 있는 거 해서 아이들한테 그런 것을 같이 한번 해주면 정말 아이들한테 좋은 추억이 되고 우리도 같이 아이들하고 어울리면서 하루 그렇게 좋은 추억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뭘 한번 했으면 좋을지 여기서 할 수 있는 거 우리가 만들 수 있고 같이 놀 수 있는 거 그것을 한번 생각해서 의견을 주시면 제가 참고를 해서 우리 스태프들하고 한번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것 좀 해주시고, 그리고 지금 이제 이렇게 설명을 들으시면서도 열심히 뜨개질을 하고 계시는데 이제 이것도 지금 이제 다 전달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아침 새벽부터 나오셔가지고 또 생일에도 좀 열심히 많이 좀 계시고 했어서 오늘 어, 뜨개질하고 했던 걸 다 한번 모아주세요. 그러면 신부님께서 저기 생일대랑 같이 해서 촬영을 해서 이걸 그리고 이제 오늘 조별로 이제 어, 준비할 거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식사가 심화하고 소시지하고 양배추하고 토마토 소스 네 가지입니다. 네 가지 그렇게 되고, 어, 그래서 조별로 지금 할 것은 이제 일 조는 어, 어제 제가 우유를 해서 이제 아이들한테 줬잖아요. 처음에 우유를 아이들이 안 먹더니 요즘은 또 그 이제 맛을 알아서 어제도 그래서 두 통 반 탔거든요. 그래서 와서 계속 리필 받아서 이렇게 지금 해서 조별로 일 조가 이제 주스하고 네, 주스하고 팝콘을 만들 거예요.
아멘, 아멘.
일 조는 팝콘을 담아주시기 바라고, 이 조는 선물 포장을 할 겁니다. 이 조는 선물 포장을 하는데 음료수하고 과자하고 지금 이제 오렌지 제가 이건 내일 드릴 텐데 삼백이십 개 좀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삼 조는 양배추 썰어서 하는 거, 그 다음에 사 조는 소시지 칼집 냈고 볶음 저기 기름에 튀기는 거, 오 조는 토마토 소스를 만들 겁니다. 다 지금 이제 각 조별로 하는 것은 이제 다 이해하셨죠? 네. 그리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아이들한테 목줄 나눠줄 건데, 어, 다 이제 목에 이제 뭐 걸어줄 수 있는 건 걸어주고, 또 아이들은 또 여기 아이들은 또 휘황찬란한 걸 좋아하는 애들이 있으면 뭐 손목에 달 수 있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궁금하신 거 없으시죠? 그러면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멘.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오늘 하루도 수고해 주십시오.
내가 한마디 할게. 가. 가. 빨리 가. 한마디 할게, 한마디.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보글보글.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